안녕, 키즈드림 친구들! 오늘은 고난주간 여섯째 날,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위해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바로 그날이에요. 이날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 최도사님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인데요. 로마 군사들은 예수님의 손과 발을 탕탕탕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는 가시왕관을 씌웠답니다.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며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막 조롱하고 놀렸어요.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세요 라고 기도하셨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가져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며 숨을 거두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런 일을 당하셨군요. 친구들, 오늘 함께 볼 말씀 구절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친구들, 오늘 이 고난주간의 마지막 날 우리가 함께 해볼 미션은 뭘지 꾹도사님과 한번 만나볼까요?
자, 오늘 미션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미션, 우리가 손에서 놓지 못하고 있던 핸드폰, 티비, 미디어 등을 오늘 하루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그것들을 손에서 내려놓는 미디어 금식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같이 묵상하며 요한복음 십구 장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미션을 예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이 미션을 꼭 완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도사님들과 함께 여섯째 날을 돌아보았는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안녕!
안녕!